안녕하세요. 볼만찬 기자들입니다.
너무너무너무너무너무 더웠던 주말 속에 진행된 19라운드였습니다. 가만히 앉아서 보는 것만으로도 진짜 더운데 뛰는 선수들 오죽하겠습니까?
맞습니다.
3일 간격으로 이어지는 일정이기 때문에 체력적 부담이 상당한 가운데 선두 경쟁이 요동쳤던 라운드였습니다. 빠르게 19라운드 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 2일 경기부터 보겠습니다. 첫 경기는 제주 서울전 2대2로 승부를 가리지 못했습니다.
제가 프리뷰 때 전반엔 서울, 후반엔 제주를 지켜보시라고 말씀드렸는데 정말 민망하게도 정반대의 상황이 연출됐습니다. 전반은 제주 페이스였습니다. 26분 만에 제르소와 김범수에게 연속골을 허용하면서 끌려갔습니다. 공교롭게도 지난 3월 시즌 첫 맞대결에서도 제주가 26분 만에 조나탄 링의 두 골로 앞서갔거든요. FA컵 16강전에서도 25분 만에 선제골을 넣었고요. 두 팀의 상성상 초반엔 확실히 좀 전력이 앞서는 제주가 기선을 제압하는구나 라는 생각을 하게 됐는데, 득점 장면을 보면 제주의 빠른 공격, 제르소와 김범수의 마무리 능력 물론 좋았습니다. 하지만 서울 수비수들의 1대1 대처가 빌미를 제공했다고 좀 보여지고요. 사실 서울이 다른 포지션에는 국대급 선수들이 대거 포진해 있는데 수비진은 확실히 스쿼드 무게감이 떨어진다고 할 수 있습니다.
그렇죠.
이날 2실점을 통해서 그 사실이 여실히 드러났고요. 지난 4경기 연속 선제골을 넣었던 서울이 이른 실점을 하면서 쉽게 무너질 수 있겠다. 또 지치기도 했고 부상자도 많고, 그런데 제주는 좀 쉽게 갈 수 있다고 생각이 됐지만 반전이 좀 일어났습니다. 36분이었죠. 정학민의 골로 분위기가 바뀝니다. 이 골로 전반 스코어가 2대1, 2대0이랑 2대1은 차이가 큽니다.
그렇죠. 굉장히 크죠.
예, 결국 추격의 희망을 얻은 서울이 후반에만 10개의 슛을 쏘는 집중력 있는 공격으로 동점골을 만듭니다. 강성진의 동점골 장면은 잠시 감상하고 가면 좋을 것 같은데요. 오른발로 넣었다는 것도 포인트입니다. 강성진 측도 굉장히 놀랐다는 그런 후문입니다. 제주로서 무척 아쉬운 경기였을 겁니다. 대구, 강원, 서울 이렇게 3연전에서 승점 1점에 그치리라고는 아마 상상도 하지 않았을 거거든요. 강원전은 완전히 말렸다고는 하지만 서울전처럼 기선을 잡은 경기를 쉽게 내주는 게 이제 남길 축구가 아니었는데 요 경기에는 조금 그런 모습이 나왔고요. 22세 이하 선수 둘에게 실점한 것도 데미지가 클 것 같습니다. KOM은 좀 이례적으로 안익수 감독으로 좀 하고 싶습니다. 감독을 뽑은 건 처음인 것 같은데 일단 두 골을 따라잡을 때까지는 선발 선수들을 일단 믿었습니다. 그 후엔 박동진, 이한범, 이태석, 그 다음에 백상훈, 권성윤 적재적소의 선수를 투입하면서 분위기가 다시 제주로 넘어가지 않도록 했다는 점에서 KOM으로 꼽고 싶습니다.
두 번째 경기는 김천 전북전입니다. 전북이 2대 1로 역전승했습니다.
전북이 완전히 살아난 모습입니다. 뒷심까지 더해지면서 시즌 첫 말씀해주신 대로 역전승에 성공했고요. 이제 선두 울산과의 승점차가 불과 5점.
야, 한때 11점까지 벌어졌거든요.
아직도 여러 경기나 남았거든요. 또 한번 역전 우승을 기대할 수 있는 상황까지 올라섰습니다.
네.
전북 주중 FA컵과 비교해서 최전방 좌우 풀백이 바뀌었습니다. 이 세 변화가 결과적으로 좀 아쉬웠는데요. 일류첸코는 계속해서 좀 아쉬운 모습 보이고 있습니다. 이날도 단 한 개의 슈팅도 날리지 못했고요. 계약 문제로 등록이 안 된 김진수 대신 나선 박진성은 확실히 클래스 차이를 보였고요. 이용도 이 감기 몸살로 빠진 김문환에 비해서는 좀 아쉬운 모습이었어요. 체력 문제까지 겹치면서 전체적으로 끌려가던 양상이었고 전반 21분 연제운에게 선제골을 허용을 합니다. 흔들릴 수 있었던 전북을 지탱해 준 것은 단연 골키퍼 송범근이었습니다. 올 시즌 들어서 송범근이 전체적으로 좋은 모습 보이고 있지만 이날 경기는 단연 베스트라 할 만큼 멋진 선방 많이 보여줬거든요. 전반 39분이었죠. 이영재의 슈팅을 막아낸 것은 그야말로 백미였습니다. 송범근 이날 4개 선방을 했는데 모두 하이라이트 필름을 장식할 수 있을 정도의 수준의 선방이었습니다. 김태형 감독도 경기 후에 이 송범근의 선방쇼에 혀를 내두를 정도의 활약이었고요. 상주 출신인데 왜 이렇게 잘하죠? 왜 이 얘기했다 그러더라고요.
네.
당연히 KUM입니다.
네.
예, 송범근의 활약으로 김천의 공격을 막아낸 전북은 김상식 감독의 교체 카드가 맞아떨어지면서 경기를 뒤집습니다. 후반 11분 바로의 패스를 받아 교체 투입된 쿠니모토가 멋진 왼발 슛으로 동점골을 만들고요. 34분에는 바로의 크로스를 역시 교체 투입된 구스타보가 멋진 헤더로 마무리하면서 경기를 뒤집습니다. 구스타보는 두 경기 연속골로 살아나는 모습이고요. 바로우 선수 최근에 가장 전북에서 날카로운 선수가 아닌가 싶습니다.
좋아요.
전북은 뭐 외인 공격수 침묵, 홈 무승, 저조한 득점률, 역전승 부재 이런 부분에 발목이 잡혔었거든요. 이를 모두 깼습니다. 본 궤도에 완벽히 진입한 모습이고요. 반면 김천은 무승이 9경기까지 길어졌습니다. 이날 김지현, 원톱에 한창희 등을 투입해서 변화를 줬지만 좋은 경기를 하고도 또다시 수비 불안으로 무너졌습니다. 김태형 감독의 말대로 이날 17번의 슈팅을 날릴 정도로 공격에서 조금 실마리를 찾고 있지만 수비는 매경기 새로운 조합을 펼쳐도 좀 실점이 계속되고 있거든요. 이 부분에 대한 고민 어떻게 해결될지 봐야 될 것 같습니다.
네, 세 번째 경기는 포항과 울산의 동해안 더비입니다. 2대 0으로 포항이 승리했습니다.
172번째 동해안 더비의 주인공 누구냐? 라인브레이커 김승대였습니다.
스타는 스타예요.
예, 올 시즌 포항으로 돌아간 후 단 한 골도 넣지 못했던 김승대는 가장 중요했던 동해안 더비에서 시즌 1, 2호 골을 쏘아 올리면서 이날의 영웅이 됐습니다. 사실 객관적으로 보면 울산이 좀 유리한 승부였던 게 포항의 주중에 FA컵의 베스트 멤버 내고 패했죠. 세 경기 무승인 흐름에서 지금 이 경기에 나섰단 말이에요. 물론 뭐 울산도 주중 FA컵에서 승부 차이까지 가는 혈투를 치르긴 했지만 로테이션을 했고요.
네.
또 승리하면서 전북전 패배 후 또 2승 1무 분위기를 서서히 바꾸고 있었던 상황이거든요. 하지만 경기는 전혀 다른 양상으로 진행이 됐습니다. 김기동 감독의 두 장의 승부수가 잘 먹혔어요. 이날 포항은 지난 FA컵과 비교해서 세 자리의 변화를 줬는데 뭐 이승모 자리야 뭐 경고누적으로 빠졌기 때문에 이수빈 어쩔 수 없이 들어간 거고요. 왼쪽 풀백의 박승욱, 오른쪽 날개 김승대라는 승부수를 띄웠는데 박승욱은 뭐 사실 엄원상을 대비한 카드였는데 이날 엄원상의 부상으로 빠지기도 했지만 전체적으로 높이나 힘에서 울산을 누르면서 수비에 큰 힘이 됐고요. 김승대 카드는 그야말로 대박이었습니다. 김승대 이날 오른 측면에 머물면서 수비 싸움에 깊이 관여를 했는데 필요한 순간에 특유의 움직임으로 두 골을 만들어냈거든요. 전반 15분 역습 과정에서 신진호가 고영준에게 찔러주고 고영준이 내준 볼을 침착하게 마무리합니다. 후반 8분에는 역습의 기점 역할이 돼 임상협, 허용준으로 이어진 볼을 멋진 헤더로 마무리하면서 멀티골을 만들어냈습니다. 포항은 이날 선수비 후역습 전략으로 나섰는데 뭐 상대에게 점유를 완벽히 내주는 상황 속에서도 역습마다 확실하게 마무리 짓는 모습이 인상적이었는데 슈팅수 6대5, 유효 슈팅 3대1, 스코어 2대0 만들면서 최근에 부진을 완벽히 씻어냈습니다.
네.
순위도 단숨에 3위까지 끌어올리는 데 성공했습니다. 울산은 꽤 데미지가 있는 패배가 아닌가 싶습니다. 전북의 추격을 허용한 것도 그렇지만 최근 들어 이 고비를 넘지 못하는 모습이 조금 보이면서 팀 전체적으로 좀 불안감을 가져오는 분위기가 돼버렸어요. 홍명보 감독이 뭐 울산병까지는 아니라고 선을 긋기는 했지만 제법 좀 경계하는 모습이거든요. 울산 특유의 패싱 게임이 여전하긴 한데 이 과정에서 공수가 조금 흐트러진 모습 보이는데 빌드업을 위해서 라인을 올리다 보니 뒷공간에 맞는 장면이 많이 나오고 있고요. 특히 김영권이 출전 시간이 너무 많아요. 그러다 보니까 체력적 어려움에서 수비 불안까지 이어지고 있고 공격에서는 이 아마노가 시즌 초반 같은 모습 보이지 못하면서 확실히 off the ball에서 움직임 차이를 만들어줄 수 있는 엄원상에 대한 의존도가 좀 커진 게 울산의 좀 약점이거든요.
네.
울산 시즌 최대 위기를 맞이했는데 이를 어떻게 넘길지 우승 경쟁을 보는 포인트가 될 것 같습니다.
네.
네 번째 경기 성남과 강원의 단두대 매치로 불렸던 이 경기 강원이 2대0으로 이겼습니다.
네, 저는 강원이 제주전에서 얻은 기세가 성남전에도 이어질 것으로 봤고요. 그래서 원정임에도 승리를 예측했는데 결과적으로 적중을 했습니다. 기록을 찾아봤습니다. 대체 강원이 얼마 만에 두 골 차로 2연승을 했는지 2019년 9월이 마지막입니다. 거의 3년이 다 됐는데요. 올 시즌 들어 두 경기 연속 멀티골을 기록한 것도 이번이 처음이었습니다. 투지, 운동량, 날카로움, 이런 것들이 6월 A매치 전후 비교할 때 확실히 좀 달라진 모습이고요. 최용수 감독이 휴식기 동안 선수들에게 정신력을 강조한 건 너무나 당연한 얘기일 것 같고, 전술적으로 보면 이정협 복귀 효과가 확실히 큰 것 같습니다.
네, 공감.
예, 네, 이정협은 지난 두 경기에서 팀이 기록한 6골 중에 1골, 득점 부분에선 큰 비중을 차지하지 않았지만 이정협이 부상에서 돌아오면서 그 효과를 주변 선수들이 보고 있습니다. 특히 김대원 선수는 최근 3경기에서 연속 공격 포인트 기록 중인데요. 3골 3도움, 6개의 그 공격 포인트를 몰아땄습니다.
기록을 뒤지다 재밌는 걸 또 찾아냈는데요. 김대원이 올 시즌 현재까지 8골 3도움 기록 중입니다. 그런데 이 중 7골 3도움을 이정협이 선발 출전한 10경기에서 기록을 했습니다. 예, 김대원이 출전했지만 이정협이 결장하거나 교체 출전한 8경기에선 한 골에 그쳤다는 거 보면 이정협 효과를 확실히 김대원이 보고 있다. 그렇게 할 수 있고요. 기록상으로는 실제로 좀 기여도가 확실히 조금 있습니다. 지금 두 경기 연속 멀티골을 넣으면서 강원이 6골을 넣었습니다. 예, 그 정도로 이정협 효과가 확실하고요. 3-4-3이 좀 자리를 매김하는데 이정협이 좀 기여를 했습니다. 전반은 0대0으로 끝났습니다. 후반 12분 김영빈이 헤더로 선제골을 넣었고요. 43분엔 정승용이 쐐기골을 박았습니다. 정승용은 이날 KOM으로 꼽고 싶은데요. 올 시즌 아마 가장 꾸준한 선수를 꼽으라면 강원에서 정승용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이날은 원맨 드리블로 골까지 넣었고 그리고 관중석을 향한 임신 세레머니까지 지금 임신을 했다 그럽니다. 그래서 지난 경기 때 이제 그 첫 골을 넣었을 때는 그때는 그 확실하지 않았던 <laughs> 뭐 안정기였거나 근데 이제는 한 5달 정도 되면서 이제는 내가 보여줘야 되겠다. 우리 자식을 위해서 그런 세레머니를 했다는 점에서도 저는 좀 좋게 봤습니다. 성남도 기회가 있었습니다. 선제 실점 이후에 좋은 찬스를 계속 잡았는데 구본철이 기회를 놓치고 심동훈의 골이 취소가 되는 그런 불운을 겪었습니다. 성남은 까다로운 3연전에서 3연무를 하면서 반전 시동을 걸었는데 다른 어느 팀보다 패해서는 안 됐을 강원에 지면서 잔류권과의 격차가 더 벌어졌습니다. 이번 패배로 위기감이 더 커졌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3일 경기로 갑니다. 대구와 수원FC 경기는 0대 0으로 끝났습니다.
양팀 모두 최근에 상승세를 이어갔다는데 만족해야 하는 경기로 보입니다. 지난 맞대결에서 4대3 난타전을 공격 축구의 진수를 보여줬다면 이날은 수비 축구의 진수를 보여준 경기가 아니었나 싶은데 득점은 나지 않았지만 어쨌든 보는 입장에서 꽤 쫄깃쫄깃했던 그런 경기였습니다. 대구는 로테이션 없이 리그를 운영하는 가마 감독 스타일에 맞게 지난 FA컵과 비교해서 두 명만 바뀌고 기존 자원이 그대로 나섰습니다.
네.
수원FC도 3대0 완승을 거뒀던 수원전 라인업에서 두 명만 바꾼 채 이번 경기에 임했거든요. 경기는 팽팽한 흐름 속에 진행됐습니다. 기록을 볼게요. 슈팅수 13대 12, 유효 슈팅 3대 4, 코너킥 3대 3, 패스 368대 386. 굉장히 팽팽했죠.
네.
공격적으로 양팀 모두 좀 아쉬움이 있을 수밖에 없는데 아무래도 세징야 대 이승우 에이스 대결로 눈길이 모아졌지만 두 선수 모두 좀 아쉬운 모습 보였습니다. 세징야는 이 중앙쪽에서 볼을 건네주던 라마스의 부재로 인해서 내려와서 볼을 받는 횟수가 늘었고요. 그러면서 정작 마무리할 수 있는 기회가 줄어들었거든요. 세징야는 지난 5월 17일 인천전 이후 FA컵 포함해서 8경기째 득점을 올리지 못하고 있습니다. 이승우는 더욱 부진했습니다. 최근 4경기 연속골로 기세를 올렸지만 김도균 감독이 지적한 대로 움직임이 현저하게 줄었거든요. 슈팅은커녕 터치도 23번밖에 못했던 경기였습니다. 최근 수원FC가 라스가 돕고 이승우가 마무리하는 패턴으로 득점을 만들었잖아요. 이 루트가 막히다 보니까 득점까지 이어지지 않았습니다.
물론 공격적으로 아쉬운 점도 있었지만 양팀 수비 좀 칭찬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굉장한 무더위 속에서도 집중력 잃지 않았는데 대구는 정채욱이 교체 아웃되는 변수 속에서도 오승훈이 고비마다 선방을 펼쳤고요. 안정감 있는 전체적인 수비를 보였습니다. 그 중에서도 5월에 영플레이어상 받은 황재현 선수 칭찬을 좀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음.
황재현 적극적이면서 투지 있는 움직임으로 이승우 제대로 막아냈거든요. 대구의 KOM을 해야 될 것 같고요. 공격에서도 오른쪽에서 연신 크로스를 보냈습니다. 수원FC에서는 신세계.
음.
수비 불안으로 고민하던 김도윤 감독이 고심 끝에 신세계를 중앙으로 보냈는데 완벽히 적중하고 있습니다. 신세계는 뭐 수원 강원에서도 다양한 포지션으로 제목을 해줬는데 포백의 중앙에서도 안정감 있는 모습 보여줬습니다. 후반 20분 세징야의 돌파를 발을 쭉 뻗으면서 막아낸 거는 이날 하이라이트였습니다.
음.
수원FC의 KUM으로 하겠습니다.
네.
대구가 후반 28분 기록했던 이 케이타의 득점이 VAR로 무산이 되면서 이날 경기는 결국 0대0으로 끝이 났습니다.
네.
자, 마지막 경기 가도록 하겠습니다. 수원 인천전 0대0 무승부로 마무리됩니다.
네, 정말 상성 무시하지 못합니다. 2020년 이후에 양팀의 전적이 이날 무승부를 통해서 3승 2무 3패가 됐습니다.
동률이네요.
네, 수원은 FA컵 포함 4연패를 기록 중인 상황에서 인천을 상대로 연패에서 벗어났고요. 분위기 흐름 면에서 우위에 좀 있어 보였잖아요. 그런데 인천 역시 승점을 1점 획득하는 데 그쳤습니다. 양팀 모두 패하지 않았다는 안도감 플러스 이기지 못한 아쉬움이 좀 들었을 경기였을 텐데 이 경기의 주제는 네가 넣어라 선제골로 정했습니다. 수원이 13개, 인천 14개의 슛을 시도했는데요. 이 27개의 공 중 득점이 된 건 하나도 없었습니다.
네.
골잡이 부재를 언급하지 않을 수가 없는데 우선 수원은 공격수 숫자는 어느 정도 갖췄지만 득점을 해결할 선수가 보이지 않는다는 평가 그대로였습니다. 김건희가 분전했지만 골을 넣지 못했고요. 수원은 이것으로 최근 리그 6경기에서 단 한 번의 필드골만을 넣는 리그 최악의 빈공팀으로 전락을 했고 그로닝은 아예 명단에서 제외가 됐습니다. 인천은 이날 경기를 앞두고 빗셀 고베로 떠난 무고사 공백이 커 보였습니다. 득점 기회를 잡는 것과 골문 안으로 골을 넣는 게 어떻게 다른지를 무고사 공백을 통해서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조성환 감독은 아길라르 제로톱을 준비를 했다고 말했는데 아무래도 기간이 짧다 보니까 뿌리를 내리려면 더 오래 걸릴 수밖에 없고 이용재 선수는 조금 실망스러운 활약을 펼쳤습니다.
그렇죠. 네.
어쩌면 새로운 공격수를 영입하는 게 새로운 전술을 입히는 것보다 더 빠를지도 모르겠다는 생각도 들었고요. 이날 데뷔전을 치른 수원의 마나부 선수 후반 시작과 동시에 이제 교체 투입돼서 좌측에서 활발히 뛰었는데요. 가운데로 접고 슈팅을 하는 장면이거나 수비수 키를 넘기는 그 드리블이라던가 이런 장면에선 확실히 좀 위협적인 선수구나, 확실히 드리블러라는 생각이 좀 들었습니다.
그 뒤로도 단순히 좀 측면에서 좀 공 잡아서 안전한 횡패스를 하기보다는 조금 더 새로운 시도를 한다는 점에선 수원의 공격에 좀 새로운 바람을 불어넣을 것으로 기대가 하고요. 그럼에도 KOM은 김건희로 하겠습니다. 예, 골 빼고 좀 다 보여줬습니다. 예, 양팀 통틀어서 가장 많은 5개의 슈팅, 13개의 공중볼 경합을 좀 성공을 기록했고요. 후반까지 내려와서 몸으로 부딪혀주는 플레이도 서슴지 않았습니다.
자, 이제 반환점을 돌아 20라운드가 진행되거든요. 주중에 프리뷰 빠르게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5일 7시 탄천에서 열리는 성남 포항전입니다. 전형적으로 상성이 작용하는 경기입니다. 홈팀이 승리하는 패턴이 반복되고 있는데요. 포항은 홈에서 성남전 8연승, 그런데 탄천에선 3연패 중입니다. 전력차를 넘어서 탄천에 가면 약해지는 모습을 좀 반복해 왔거든요. 예, 포항은 하지만 동해안 더비 승리했잖아요. 그래서 기운이 지금 팔팔 넘치는데 3월 초 이후 넉 달 만에 첫 연승을 목표로 합니다. 성남은 지난 2일 강원과의 홈경기 패배의 충격에서 좀 빠르게 벗어나길 바랄 것 같습니다. 포항은 누적 경고 씻고 돌아왔죠. 이승무 선수가 기대가 되지만 이날 키플레이어는 김승대 선수를 하겠습니다. 예, 동해안 더비 멀티골을 넣었고요. 이날도 뭔가를 보여주고 싶어 할 것 같고 성남에서 심동훈 선수입니다. 김승대와 포항 시절 동료였고 안양으로 떠났다가 이번에 성남으로 입단을 했습니다. 아직 건재하다는 걸 보여주고 싶을 것 같습니다. 제 예상은 무승부입니다. 예상을 해보면 꾸준히 좀 틀리긴 하지만 상성은 무시하지 못한다는 좀 생각이 듭니다.
저는 포항 우세로 보겠습니다.
네.
예, 흐름에서 차이가 큽니다.
네.
두 번째 경기 같은 시각 김천종합운동장에서 열리는 김천과 제주의 경기입니다. 최근 흐름이 좋지 못한 두 팀입니다. 김천 9경기 무승, 제주 3경기 무승. 두 팀 모두 고민 수비인데 이번 경기 김천은 핵심 수비수인 박지수가 돌아올 가능성이 높지만 제주는 핵심 수비수 정훈이 아직 좀 시간이 필요하다는 얘기가 들립니다.
네.
제주는 측면 수비수 정우재의 몸 상태도 좋지 않아서 좀 고민이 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주목할 대결은 역시 무고사가 이적한 지금 올 시즌 가장 강력한 득점왕 후보인 조규성과 주민규의 맞대결로 눈길이 가는데요. 조규성은 11골, 주민규 12골 기록 중인 가운데 특히 주민규 선수 지난 시즌 첫 맞대결에서 조규성이 보는 앞에서 해트트릭을 기록하면서 팀의 3대1 승리 이끌었거든요.
네.
이번에는 두 선수의 맞대결이 어떻게 결과가 나올지 좀 주목이 되고요. 조금씩 폼을 올리고 있는 김지영과 7부에서 1부까지 올라온 이 한국의 제이미 바디 김범수의 활약에도 눈길이 갑니다. 제 예상은 무승부하도록 하겠습니다. 양 팀의 최근 흐름상 어느 한쪽으로 기울 것 같진 않아 보입니다.
저는 제주 승하겠는데요. 김범수 선수가 나이는 어리지만 예비군의 힘을 보여줄 것 같습니다. 세 번째 경기는 오후 7시 30분 울산 월드컵에서 열리는 울산과 강원전입니다. 성남 포항전과 크로스가 되는 그런 경기인데 지난 라운드 결과가 어떤 영향을 미칠지가 중요하다고 할 수 있죠. 지난 5월 맞대결에서 울산이 3대1로 역전승하면서 강원전 무패를 20경기로 늘렸습니다. 울산의 고민은 홍명보 감독이 지적한 대로 두 경기 연속 무득점 중인 공격인데 전술 또는 전략의 변화를 고민할 수 있을 것 같고요. FA컵부터 이어진 체력 소모로 인해서 또 한 번의 로테이션도 불가피해 보입니다.
엄원상의 경우 훈련까지 한 상황에서 이제 골반 문제, 그리고 선수 보호 차원에서 제외했다는 말에서 조심스럽게 출전을 기대할 수 있을 것 같은데 4일 월요일에 훈련 경과를 지켜보고 결정할 것 같습니다. 강원은 이정협 중심의 3-4-3-2 자리를 잡아가고 있고 욘스 스타일상 큰 변화 없이 연속성을 가져가지 않을까 싶은데요. 지켜볼 선수로는 울산 레오나르도, 지금 4경기 연속 침묵 중이거든요. 근데 4월과 5월에도 4경기 침묵할 때가 있었습니다. 그때 강원전 멀티골로 되살아난 기억이 있습니다. 강원에선 3경기 연속 포인트를 기록 중인 김대원을 뽑지 않을 수 없습니다. 저희 예측해보면 두꺼운 선수층과 상성 그리고 위기의식 이 세 가지 요소를 고려할 때 울산이 잡는 그림이 그려집니다. 울산 승리하겠습니다.
전 무승부. 그만큼 강원의 흐름이 괜찮습니다.
네.
6일 경기로 가겠습니다. 오후 7시 수원 월드컵 경기장에서 열리는 수원과 대구의 경기입니다. 양 팀의 흐름 완전히 상반됩니다. 수원 6경기 무승, 대구는 10경기 무패. 수원의 고민 역시 득점력 될 수밖에 없죠. 5경기에서 단 한 골, 최근 3경기에서 득점이 없는데 김건희 복귀 후에 조금씩 숨통이 트이는 모습이지만 여전히 상대 골문을 열지 못하고 있습니다. 지난 인천전에서 모처럼 무실점에 연패를 끄는 게 호재라고 보이고요. 대구는 끈질긴 면모를 보이고 있긴 하지만 그래도 무패 중에 무승부가 너무 많다는 게 고민이거든요.
많아요.
특히 대구는 최근 5번의 원정 경기에서 모두 무승부를 기록 중입니다. 대구가 지난 첫 대결에서 3대 완승을 거둔 것을 포함해서 최근 5경기 3승 1무 1패로 수원에 강하긴 했는데 이 흐름이 어떻게 이어질지 지금 지켜봐야 될 것 같고요. 수원에서는 역시 정승원, 지난 시즌까지 뛰었던 정승원 선수 주목하고 싶고요. 대구에서는 최근 침묵 중인 세징야가 터질지, 세징야는 수원전에서 5개의 공격 포인트를 자랑할 정도로 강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세징야의 활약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제 예상은 무승부하겠습니다. 그것도 0대0 무승부 예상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저도 원정 대구는 크게 신뢰하기 어렵다는 생각에 무승부로 가겠습니다.
같은 시간 인천 전용구장에서 열리는 인천과 수원FC의 경기입니다. 두 번의 원정 경기를 무승부로 마친 인천이 홈으로 돌아왔습니다. 이번 미션 역시 무고사 공백 메우기인데요.
시즌 끝날 때까지 그럴 것 같습니다.
네, 무고사가 14골 중 홈에서 9골을 넣었거든요.
<laughs> 네.
인천 홈 득점의 무려 70%에 달하는 숫자인데 지난 수원전에서 다양한 실험을 한 만큼 이번에는 어떤 변화를 줄지 좀 지켜봐야 될 것 같고요. 수원FC 4경기 무패 달리고 있는데 수원FC가 원정에서 다소 좀 저조하거든요. 원정 득점이 경기당 0.7골밖에 안 돼요. 여기에 지난 경기에서 체력적인 문제를 노출한 만큼 어떻게 회복할지가 포인트일 것 같습니다. 두 팀은 최근에 세 번의 맞대결을 모두 비길 정도로 팽팽했는데 지난 첫 맞대결에서는 막판 인천의 대공세 끝에 2대2로 비겼던 기억이 있잖아요. 기회를 잘 만드는 두 선수 김보섭과 라스가 과연 득점에 성공할지 지켜보면 재밌을 것 같습니다.
제 예상은 무승부하겠습니다. 이번에도 팽팽할 것 같습니다.
네, 무고사 공백은 분명 큰데 최근 홈 2연승이 심상치 않습니다. 인천승으로 골랐습니다. 마지막 경기입니다. 오후 7시 30분 서울 월드컵에서 열리는 서울과 전북전입니다. 서울은 유독 부상자가 많은 현실에서 FA컵과 제주전에서 영혼까지 탈탈 털었습니다. 그런 상태로 맞이하는 전북전 부담스러울 수밖에 없습니다. 지난 5월 전북과의 첫 맞대결에서 극적인 동점골을 넣었던 박동진마저 누적 경고로 이날 빠집니다.
아, 미싱의 세리머니.
22세 이하 팬들이 말하는 오산이들의 활약이 중요한 경기로 보여지고요. 김상식 감독은 최근 로테이션보다는 주전에 힘을 주고 있는데요. 성과가 나오는 만큼 이날도 소폭의 로테이션을 가동할 것으로 이렇게 전망이 됩니다. 김문환과 이제 그 김진수 선수 출전 여부가 중요한데 일단 김문환 선수는 가벼운 몸살기로 지난 경기에 빠졌던 거고, 김진수 선수 같은 경우에는 지금 4일 오후 3시 버전으로 지금 서류가 아직은 도착하지 않아서 조금 더 상황을 좀 지켜봐야 될 것 같고요.
오면 바로 뜁니다.
네, 지켜볼 선수는 서울에선 팔로세비치.
네.
현재 서울 스쿼드에서 경기를 풀어갈 미드필더는 사실상 팔로 한 명으로 보여지고 최근 폼도 좋습니다. 전북에선 김보경 하겠습니다. 김상식 감독이 직접 지켜보라고 얘기를 했죠. 출전 여부는 확실히 하지 않지만 그래서 좀 골랐습니다. 예측을 해보면 후반 교체 자원에서 좀 갈릴 것 같습니다. 전북 승으로 하겠습니다.
저도 전북승이요.
네.
전북이 완전히 흐름을 탄 것으로 보입니다.
네.
20라운드가 펼쳐질 때 다시 비 소식이 좀 예고가 돼 있더라고요. 뭐 태풍 얘기도 있고 모두 안전 속에 K리그 즐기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지금까지 볼만찬 기자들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